이름이 뭐예요?
어, 랄프. 다부셔 랄프.
여기 사람 아니죠?
어, 그 맞아. 어, 굳이 말하자면 근처에 살지. 여기 할 일이 좀 있어서.
어떤 할 일요?
그냥 사탕나무 자르기 같은 거. 어, 물러서는 게 좋을 것 같아. 왜냐면 우리가 원래 나무 자를 동안은 출입 금지거든.
우리?
사탕나무 부서 사람들.
아, 다들 어딨는데요?
어, 오늘은 나 혼자야. 아,
그럼 우리가 아닌 거네요.
어, 그래. 아니지.
아이, 혹시 떠돌이에요?
아니거든. 난 떠돌이 아니야. 내가 좀 바쁘니까 이제 그만 지, 집에 좀 가.
뭐라고요? 잘 안 들려요. 입냄새가 고약해서 귀가 마비됐나?
보자 보자 하니까
보자 보자 하니까
따라하지 마.
떨어지 뭐.
좋아.
좋아.
버릇없기는. 이제 너랑은 말 안 해.
버드덕기는 이제 너랑은 말 안 해. 어, 나라면 그 가지는 안 잡을 텐데요.
전문가는 나니까 아는 척 말아줄래?
줄이 두 개잖아요.
어?
두 줄 가지는 부러져요, 멍청이 아저씨. 왜 아저씨 손은 징그럽게 커요?
어, 글쎄, 넌 왜 그렇게 짜증나게 하냐?